안녕하세요, 제로지 스튜디오의 제로지입니다. 오늘도 새로운 소소한 리뷰를 찾아왔는데요. 오늘 준비된 리뷰는 짜잔! 오늘의 리뷰는 액세서리인데요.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케이스를 이렇게 열어보면 자, 이렇게 팔찌가 들어있고요. 이 팔찌는 젠크러쉬라는 브랜드의 이 원터치 팔찌입니다. 팔찌를 차게 되면은 굉장히 불편한데 이거는 원터치 타입이라 아주 간편하게 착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손쉽게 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자성이 굉장히 강하네요. 보이시죠? 이거를 찰 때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쉽게 찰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편하게 하고 다니시다가 나중에 뺄 때도 톡 빼시면 이렇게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제품을 간단하게 자세히 보면 여기 원터치 돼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이 부분은 이 부분은 surgical steel로 돼 있어서 이 색이 변하지도 않고요. 그리고 쉽게 녹슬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액세서리가 달려 있는데 이쪽도 이쪽에 이렇게 디자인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. 이게 인조가죽, 그 레자 이런 게 아니고요. 천연 소가죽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게 광택이 부자연스럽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고 진짜 고급스럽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어떤 옷이든 캐주얼, 세미 정장 이런 데 어디에도 문제없이 차기 정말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고급스럽고 쓰기 간편한 젠크러쉬 원터치 팔찌를 리뷰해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새로운 소소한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고요. 지금까지 제로지 스튜디오의 제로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!